악플러들의 최후 영상에 후원해주신 오우원님, 마틴 폴드만님 감사합니다. 삼 세대 걸그룹을 대표하는 아이돌 중 하나인 나연과 제니, 트와이스와 블랙핑크의 아이덴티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멤버인데요. 같은 해에 각 회사의 연습생이 되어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걸그룹이 된 나연과 제니. 프로필상 키도 백육십삼 센티미터로 똑같고 같은 서울 출신의 각 그룹 멤버들 중 가장 처음으로 솔로 앨범을 낸 것도 같은데요. 연습생 때부터 친한 친구 사이였다는 같은 듯 다른 나연과 제니의 이야기를 함께 알아볼까요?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남다른 어린 시절. 나연이와 제니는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끼와 비주얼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러나 두 사람의 재능을 본 부모님들의 의견은 달랐습니다. 어린 시절 아동무대 대회에 나가 제이와이피에게 캐스팅 제안을 받았던 나연. 하지만 당시 나연이는 그 사실을 알지 못했었는데요. 나연이의 연예계 진출을 반대하던 어머니께서 미리 단칼에 거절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중학교 삼 학년 때 졸업 후에 진로를 정할 시기가 되자 자신의 미래를 진지하게 고민했는데 기왕이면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한 나연. 나연이는 꿈을 위해 부모님 몰래 이천십 년 제이와이피의 공채 칠 기 오디션에 응시했죠. 뛰어난 실력과 비주얼 그리고 넘치는 아이돌의 끼로 무려 전체 이 등을 하며 제이와이피의 연습생이 되었습니다. 당시 일 등을 한 아이돌이 펜타곤의 리더 후이라고 하네요. 연습생이 되고도 부모님은 나연에게 공부를 계속하라고 설득하셨지만
부모님께서는 그러니까 막 반대는 아니신데 저를 설득하셨어요. 계속. 이 길 말고 다른 길이 너한테 더 맞지 않겠니? 이런 식으로 조금 설득하셨던 것 같아요.
꿈에 대한 나연이의 강력한 의지에 결국 허락하신 듯합니다. 같은 해인 이천십 년 제니 역시 와이지의 연습생이 되었는데요. 제니 역시 어린 시절부터 아이돌로서의 끼를 감출 수가 없었는지 어릴 적 엠비씨 영어교육 다큐멘터리에 나와 뉴질랜드 친구들과 어울리는 귀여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린 제니가 뉴질랜드 유학을 결정한 이유도 재미있죠. 만 팔 세인 제니가 어머니와 함께 호주와 뉴질랜드 여행을 간 적이 있었는데 제니의 어머니가 제니야 여기 좋아? 여기서 살래? 라고 묻자 두 번 다 응 이라고 했다가 다음 해에 바로 유학을 와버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She asked me, how do you feel about living here? And I said, yeah, I would, I would like that.
유도한 것 같지만 제니의 어머니는 어쨌든 제니의 의견을 존중해주신 것이죠. 이후 제니의 어머니는 제니를 미국의 플로리다로 유학을 보내려고 했었는데요. 케이팝과 와이지의 음악에 빠진 제니가 한국에서 음악과 관련된 일을 하고 싶다고 어머니께 이야기하자 어머니는 제니의 의견을 존중해서 한국으로 돌아오게 해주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가수의 꿈을 가진 제니는 이천십 년 자신이 원하던 와이지에서 오디션을 보게 되었는데요. 낯을 많이 가려 오디션에서 안녕하세요조차 잘 못했지만 노래를 부를 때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와이지 느낌의 포스를 풍기며 연습생으로 합격! 부모님의 반응은 달랐어도 비슷한 시기에 각자의 소속사 연습생이 된 나연과 제니는 두 사람만이 가진 특별함으로 연습생 초부터 회사의 주목과 푸시를 받게 됩니다. 힘든 데뷔 과정.
나연이와 제니는 데뷔 전 연습생 때부터 회사에서 여러 곳에 노출시키며 데뷔할 그룹의 중심 멤버로 미리 정해놓은 것 같았는데요. 제니는 연습생 시절 이아이의 수록곡 Special, 지드래곤의 수록곡 Black, 그리고 어떤 가수의 수록곡 지지배를 피처링하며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었죠. 거기에 지드래곤의 그 뮤직비디오 여주인공으로 출연하며 만 십육 세 제니의 풋풋하고 귀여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투애니원의 뒤를 이을 와이지의 걸그룹을 기대하기 시작했었죠. 나연이 역시 연습생이 된 이후 제이와이피에서는 화장품, 게임기, 갤럭시탭, 학생복 등의 다양한 광고에 출연시키고 드라마 드림하이투의 단역, 소속 가수들의 뮤직비디오에 노출시키며 미스에이 다음 걸그룹에 대한 기대감을 높여갔는데요. 두 사람 다 회사의 엄청난 기대와 푸시에 금방 데뷔할 줄 알았지만 데뷔하려던 그룹이 좌초되는 아픔을 겪어야 했습니다. 나연이는 제이와이피의 차기 걸그룹 식스믹스의 데뷔조로 정연, 지우와 함께 사실상 데뷔를 확정지었었는데요. 그러나 세월호의 침몰 사고와 멤버의 방출로 시기를 놓치게 되며 쇼케이스까지 한 그룹의 데뷔가 무산되는 경험을 해야 했습니다. 이 시기에 제니도 계속 변동되는 와이지 신인 걸그룹의 데뷔 계획에 힘든 시간을 보냈는데요. 이천십이 년 와이지는 소녀시대가 투애니원의 노래를 부르면 어떨까 라는 생각에서 출발하여 비주얼이 뛰어난 일곱 명 이상의 걸그룹을 만들겠다고 선언했죠. 하지만 제니는 매년 같이 데뷔할 것 같았던 연습생들을 떠나보냈는데요. 이천십삼 년에는 일곱 명 이상이 여섯 명이 되고 이천십사 년에는 멤버가 교체되는 것을 보며 매달 서바이벌 오디션을 치르는 기분으로 지내야 했습니다. 한편 나연이는 정말로 서바이벌 오디션을 치러야 했는데요. 이천십오 년 트와이스 멤버를 선발한 오디션 식스틴이었죠. 천상 아이돌 같은 과즙미와 올라운더 실력을 보여준 나연이는 최종 파이널 무대 일 위, 모바일 투표 이 위를 기록하며 가장 먼저 트와이스의 멤버가 될 수 있었습니다. 매달 연습생 친구들이 집으로 돌아가는 것을 봐야 했던 제니도 와이지 내의 지옥 같은 서바이벌을 멤버들과 함께 이겨내고 이천십육 년 와이지의 사 인조 걸그룹 블랙핑크로 데뷔에 성공했죠. 약 일 년 차이로 데뷔한 트와이스와 블랙핑크는 같은 삼 세대 대표 걸그룹이 되었지만 활동하는 방식도 전하는 메시지도 확연히 다릅니다. 삼 세대 대표 걸그룹. 힘든 과정을 통해 트와이스의 나연, 블랙핑크의 제니로 데뷔한 두 사람, 각 그룹의 컨셉을 찰떡같이 소화하며 두 사람 모두 천생 아이돌, 아이돌의 정석이라는 이야기를 듣는데요. 그러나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컨셉과 메시지는 완전히 다르죠. 트와이스는 대부분의 노래에서 듣는 사람이 응원받는 느낌을 주며 에너지를 불어넣어주는데요. 그래서인지 나연이의 인간 비타민 같은 매력이 더욱 돋보이죠. 이런 트와이스의 컨셉이 제대로 먹혔다는 것은 음원 차트에서도 잘 보이는데요. 대표곡이라고 할 수 있는 Cheer Up이 무려 육십팔 주나 차트인했을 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노래들이 장기간 차트에 머무르며 많은 팬들에게 오랫동안 힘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블랙핑크의 컨셉은 그룹의 이름처럼 블랙과 핑크로 나누어지는데요. 사랑에 관한 주제를 다크한 힙합 컨셉의 블랙, 사랑스러운 느낌을 핑크로 보여줍니다. 제니는 자신의 유니크한 느낌과 두 컨셉을 모두 소화하는 능력으로 블랙핑크의 두 가지 색깔을 제대로 나타내주었죠. 이렇게 컨셉부터 다른 두 그룹은 활동하는 방식도 너무 달랐습니다.
블랙핑크는 일 년에 한 번 컴백하며 팬들을 오래 기다리게 했지만 멤버들의 솔로 활동을 다른 그룹들보다 일찍 시작하며 긴 공백기를 채워주었죠. 블랙핑크의 멤버 중 가장 먼저 솔로 활동을 시작한 것은 제니였는데요. 제니의 솔로 앨범 타이틀곡 솔로는 국내 차트뿐만 아니라 빌보드 World Digital Song Sales 일 위를 차지하며 엄청난 화제가 되었었죠. 이렇게 제니가 첫 타자로 길을 제대로 열어주자 이어 솔로로 데뷔한 로제와 리사도 많은 사랑을 받으며 멋진 노래를 들려주었지만 그룹 활동이 이 년째 없는 상황에 블랙핑크의 팬들은 우스갯소리로 군백기를 겪고 있는 것 같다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죠. 하지만 트와이스는 완전히 반대로 너무 잦은 활동에 멤버들의 건강을 걱정할 정도였는데요. 일 년에 두 번, 많으면 세 번까지 컴백을 하며 어떤 걸그룹보다 왕성한 활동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트와이스의 팬들은 일 년 내내 트와이스의 노래를 들으며 힘을 얻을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그룹으로 자주 컴백하다 보니 블랙핑크와는 다르게 개인 활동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트와이스의 데뷔 칠 주년이 다가오는 현재 드디어 트와이스도 개인 활동을 시작했는데요. 그 시작을 여는 멤버는 역시 트와이스의 아이덴티티를 가장 잘 나타내는 멤버 나연. 제니가 자신의 이미지처럼 빛이 나는 솔로의 모습을 보여주었다면 나연이는 자신의 팝팝 튀는 상큼한 매력을 잘 나타내는 여름 노래 팝으로 데뷔했죠. 앨범의 선주문만 무려 오십만 장으로 놀라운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블랙핑크 제니가 다른 멤버들의 솔로 활동도 기대하게 만들어준 것처럼 나연이의 멋진 활약으로 트와이스 멤버들의 개인 활동 역시 기대가 됩니다. 다만 문제는 블랙핑크의 컴백인데요. 올해 삼월부터 제니의 발언으로 많은 팬들이 기대하며 기다리는 중이지만 칠월이 다 돼가도록 여전히 소식이 없어 불안해하는 중이죠. 모쪼록 빠른 시일 내에 블랙핑크의 컴백이 확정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은 해에 각 소속사의 연습생으로 들어가 힘들게 데뷔에 성공하여 결국 케이팝 걸그룹 최고의 자리에 올라서 있는 두 사람. 걸어온 길은 달라 보이지만 많은 케이팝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은 같은데요. 앞으로도 왕성한 활동으로 멋진 무대를 보여주기를 기대하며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더 알고 싶은 아이돌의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과 이메일로 신청해주세요. 그리고 DOYOURAM이 구독자 여러분께 받은 사랑을 돌려드리기 위해 한 가지 콘텐츠를 진행합니다. 바로 나의 스타성을 미리 알아보는 방구석 아이돌. 두유람의 또 다른 채널 두유람 쇼츠에 이미 지원자들의 영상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아이돌의 꿈을 가지고 계시거나 자신의 실력을 뽐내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춤, 노래 어떤 영상이든 일 분 이상의 영상을 두유람에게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영상을 편집하여 하이라이트 쇼츠 영상으로 올려드립니다. 만약 여러분의 쇼츠 영상이 좋아요를 일정 수 이상 받는다면 풀 버전을 멋진 썸네일과 함께 공개하여 여러분의 출중한 실력을 두유람 구독자 모두가 볼 수 있게 해드립니다. 내 스타성을 미리 알아보는 두유람 방구석 아이돌, 지금 바로 도전하세요. 자세한 컨텐츠 참여 방법은 상세 설명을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가장 가까운 케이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안녕!